스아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스키노 주니어 찬주입니다. 네, 일단 오늘 여러분 날씨가 너무 좋지 않나요, 여러분? 와, 진짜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 저 밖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왜 촬영을 하고 계시는지 여러분 아시고 계신가요? 바로 오늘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 에스케이씨티가 이루어지는 날입니다. 되게 많은 분들이 궁금증을 남겨주셨더라고요. 어, 올해도 SKCT 오프라인으로 보나요? 아니면 뭐 SKCT 수시 채용으로 전환되는데도 보는 건가요? 이런 질문들이 많아서 그 궁금증을 해결하고자 과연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SKCT 현장은 어떠한지 저 스키노 주니어가 그 현장을 생생하게 담아드릴 테니까요. 철저한 방역수칙을 지키며 에스케이씨티를 치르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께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그러면 <laughs> follow follow me. 자, 오세요.
유난히 날씨가 좋았던 이천이십일 년 오월 구일 세종대학교에서 에스케이씨티가 진행되었는데요. 안전한 응시 환경을 위해서 입장부터 방역을 철저하게 진행하였는데요. 응시자분들은 거리두기 입장 스티커에 따라 안전하게 거리를 유지하며 입장을 했습니다. 방역관 및 의료진 분들이 손소독부터 라텍스 장갑 배부 그리고 체온 측정까지 철저하게 방역수칙을 지키며 응시자분들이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모든 응시자분들이 이 클린 키트를 받았는데요. 마스크, 마스크 스트랩, 휴대용 손소독제 등 개인 위생을 지킬 수 있도록 꼭 필요하고 활용도가 높은 품목들이 구성되었습니다. 와, 진짜 가디노.
와.
그리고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하여 의료진 분들과 앰뷸런스까지 상시 대기 중이었습니다. 그리고 작년보다 방역수칙을 더 강화하여 올해는 다양한 건물을 빌려 대규모가 아닌 소규모 단위로 시험을 진행하여 응시자분들의 안전한 환경을 마련하였습니다. 특별관리가 필요하거나 체온 측정 시 위험군에 속한 응시자분들을 위해 따로 격리고사실도 만들어 진행되었습니다. 철저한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응시자분들은 다른 걱정 없이 오로지 시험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에서 에스케이씨티를 무사히 치렀다고 하네요.
저는 마지막으로 이제 SKCT 응시자분들의 생생한 인터뷰 현장을 담으러 이제 떠날 건데요. 자, 저와 함께 그러면 같이 와보실까요? 자, 따라오세요. <laughs> 따라오세요. <laughs> 오늘 일단 시험 본 소감이 어떠신지 먼저 말씀해 주시겠어요?
준비한 것만큼 잘 못 본 것 같아서 어, 아쉽긴 한데 뭐 이제 또 결과가 좋은 결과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아, 네. 아,
생각보다 많이 못 푼 것 같아서 너무 많이 아쉬운데 꼭 합격을 했었으면 좋겠네요.
음. 아, 네. 꼭 합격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. 혹시 그 중에서도 가장 까다로웠던 역량이 어떤 역량이었는지.
수리가 좀 어려웠더라고요.
이제 수리 역량이라든가
수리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
네, 언어가 생각보다 헷갈리는 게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
직무 역량이 가장 까다로웠던 것 같아요.
네, 수리를 좀 풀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시간이 좀 부족하니까 아쉬운 게 좀 많이, 많지 않았나 싶습니다.
그동안 SKCT를 준비하면서 가장 중점을 뒀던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?
아무래도 실행 역량 파트였던 것 같고 실제 시험에서도 실행 역량만큼은 꼭 시간 내에 다 풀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
에스케이씨티는 타 기업 대비 어렵다는 평이 많아서 시간 관리를 더 많이 신경을 썼던 고 정확성을 더 높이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.
일단 전체적으로 문항을 좀 많이 풀 수 있게 연습을 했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 인성 역량 부분에서도 제 모습을 좀 일관적으로 표현될 수 있게 좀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.
오늘 시험을 본 자신을 위한 고생했다고 한마디 해주시자면?
지우야, 많이 고생했고 오늘 내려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기분 풀자.
어, 고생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다는 걸 믿듯이 어, 저한테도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고생했다 원준아.
아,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네. 네, 네.
제가, 제가요? 본인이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제가? <laughs> 아, 네, 역질문. 네. 어, 오늘 너무 시험 보느냐 고생 많으셨고요. 오늘 시험 SKCT 합격해서 면접 때도 이렇게 인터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. 나중에 피엠님으로 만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네, 여러분, 드디어 SKCT가 무사히 종료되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정말 고생해서 준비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저 스키노 주니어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안녕.